미션 시작! 빠르게 끝내야겠다. 빠르게 끝낸다.
라임님 슈퍼채팅 2000개 감사합니다. 지면 만원요.
아이고, 아이, 10,000원 감사합니다. 10,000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빨리 끝내야지. 초반에 끝내죠. 안녕하세요. 자, 일단 정찰을 해주고 있고요. 자, 우리 동무분들은 쌍칼 뽑을 준비하고 있고요. 3개, 건물이 3개. <clears throat> 자, 바로 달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디로 가야 하죠? 어디로 가야 합니까? 여기로? 왠지 여기야. 일로와, 일로와. 여기야. 자, 혓바닥 지어주시고요. 아, 하필 또 이럴 때 빨리 끝내야 되는. 아, 정말 왜 그러는 거야. 제발, 제발, 제발 이걸로 끝내야 돼. 제발 빨리 끝내야 된다고. 제발. 와, 이게 몇 개야. 아, 나 쉽게 끝내기는 글렀네. 일단은 4개 물량. 아, 이 형님은 그냥 이 형님 안 되겠네. 5개를 박아버리네. 아, 이거 한 게 없어 이걸로.
형님, 뭐 가시나요? 뭐 가지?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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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오, 시대로인데? 자, 혓바닥을 늘려야 될 것 같습니다. 혓바닥을 늘려주시고, 상황이 좋아 보이진 않는데요. 일단은 일꾼을 쉬지 않고 뽑아주면서 부유하게 진행합니다. 계속해서 뽑아주고 7개까지 지을게요. 7개까지 짓고, 이 형은 그냥 없다고 생각할게요. 파랑형은 그냥 우리 팀에 없다고 생각을 하고 오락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4개 짓도록 하고요. 석유를 4개를 짓습니다. 석유를 4개를 짓고 침뱉는 애를 뽑도록 할게요. 자, 석유를 캐도록 바로바로 보내주고, 와, 진짜 뭐 하려나? 와, <laughs> 알 수가 없다. 도저히 알 수가 없는 플레이다. 아! 아! 아!
인베스터 파크님 슈퍼채팅 10,000개 감사합니다. 뚜야 편하게 해라. 우리 팀으로 끝났다. 키키키을 이겨라.
에? 뭐야? 뭐야, 우리 팀이라 했어, 내가? 아, 뭐야? 이거 말고도 원래 실패한 거야? 아, 나 이 미션. 아, 씨. 아, 진짜, 씨.
아, 우리 인베스터 파크 형님 10,000원 감사합니다. 형님, 이거는 불가능해요, 형님. 이거는 가능한 미션 아니에요. 예, 이거 하면 안 되는 미션이에요. 머리만 아프고 이거 성공한 적이 없어. 리버 나올 타이밍은 아닌 것 같은데요. 아, 타이밍이구나. 오케이. 이거 뭐야. 오버 일단 먹고. 자, 이게 2대3이기 때문에 일단 11시 한번 가보자. 고! 가자! 포토 3개밖에 없다. 11시 물량. 자, 질럿 끼고 같이 싸우자. 같이 싸우면 뚫을 수 있어요, 이거. 자, 뚫을만 합니다. 뚫어줍니다. 뚫어줍니다. 포토 점사, 포토 점사. 히드라. 히드라. 자, 7시 뭐 하는지 한번 보고. 자, 안으로 들어갑니다. 안으로. 안으로 고! 아니, 상대팀은 뭐해? 자나요? 상대팀? 우리 팀도 자는 형 한 명 있는데. 자, 히드라가 나왔지만 늦었어요. 이미 뚝배기가 다 날아간 상황이기 때문에 매우 늦었다. 자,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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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포토 가야지. 어? 이거 뭐야, 깜짝이야.
나한테 오는 것이냐? 안 된다. 응, 안 돼. 어림없어. 빈집 아니야. 어림없지. 자, 이 상태에서 드랍을 한다. 자, 어디로? 와, 근데 한시 해처리 봐. 어디 뭐야? 캐리어 뭐야? 이야, 캐리어 빨라. 요, 오, 캐리어 보소. 자, 나도 간다. 잘 가요. 야, 이 형도 캐리어야? 잘 가. 이렇게 쭉 내려가서 여기 내리면은 게임이 끝나겠죠? 안녕. 안녕. 시프트 우클릭. 자, 이쪽에 포트 100날 있으면 뭐합니까? 일로 내려오면 되는데. 위에 포트 의미 없죠? 아무 의미 없어요. 올라가지고 캐리어 나오긴 했지만 쓸데가 없어요. 와, 뭔데? 야, 씨. 와, 뭐야? 와, 뭐냐 이 쓰레기? 와, 개쓰.
러브키스님 애드벌룬 1개 감사합니다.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으.
아, 요새 하도 배신을 한다 하니까 전혀 생각 안 했네?
윤열성님 별풍선 30개 감사합니다. 뚜까야 복받아라. 난 먼저 간다.
애용호님 애드벌룬 1개 감사합니다. 라임님 슈퍼채팅 10,000개 감사합니다. 힘내세요.
5시가 배신을 해. 그래? 글쎄. 한시형 동맹했고, 인형 7시가 5시간 친구야? 아, 그래? 그럼 11시 형도 11시 형 동맹해야 되네? 그럼 5시만 패면 되네 우리가? 오케이, 가자. 일단 3시 형은 살리자. 어이 쓰레기들, 분리수거 해줄게. 좋아 좋아, 우리 갈색형 좋아. 마인드 좋아. 자, 분리수거 들어갑니다. 디팔로 만한 게 없지 저 캐리어한테는. 감히 배신을해? 아, 근데 도발에서 같은 팀 안 할 줄 알았는데 해주네. 아, 이렇게 둘이 팀이구나. 둘이 서로 지금 둘 다 캐리어 같네 일부러. 야, 씨, 치밀한 놈들. 팀원 미끼로 지들만 발전한 다음에 이렇게 게임하네?
아, 왜 안 갔어 이것들이. 와, 진짜 오랜만에 배신 보네. 최근에 본 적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이 쓰레기들 이거 참교육 가자. 쓰레기들 참교육 가자. 통에 넣어야지.
DJ 바포초님 별풍선 33개 감사합니다.
쓰레기통에 넣어야지.
1.
아, 33개 감사합니다. 좋아 좋아 좋아. 응징하자 배신러들. 적과의 동침이 됐네 우리가. 큰 뜻을 이루려면 적도 같은 팀이 돼야지. 그 3시간 12시로 왔네? 형은 수비 알아서 해. 내가 이거 몇 개 커널로 밀러 하자. 질럿! 아니야, 드라 히드라 다으시고 가자 형들. 나 defiler 나왔어. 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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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자. 잘 가라. Defiler 개사기야. 캐리어 한테 무적이다. Defiler 쓰는 순간. 오케이 good. 자, 쓰레기 처리 완료.